자, 공백을 포함해서 싹 가져오시려면은 이제 next가 아니라 이 next line이라는 method가 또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 할게요. 이렇게 스캐너가 제공하는 method들 중에 next line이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요걸로 가져오시면 이 공백을 구분자로 삼지 않고요. 무조건 줄바꿈 문자 엔터를 공백으로, 그러니까 그 구분값으로 삼아요. 그러니까 요거까지 싹 다 읽어오겠죠. 엔터를 친 것까지 읽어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래서 엔터 치면은 다 가져오죠. 공백까지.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문자열을 가져올 때는 공백을 기준으로 가져올 때는 next, 줄바꿈을 기준으로 가져올 때는 next line 으로 가져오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번엔 숫자를 한번 가져볼게요. 여러분들이 이게 입력을 했을 때 1이라고 하면 요 1을 우리가 숫자라고 입력을 해도 받아들이는 건 문자로 받아들이죠. 얘는 다 문자로 받아들여서 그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입력한 값이 숫자일 때는 정말로 얘가 숫자로 제공하기를 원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sc.next int라고 하시면 돼요. next 뒤에 int를 붙이시면 됩니다. 실행 원리는 요거 next랑 똑같은데 단지 얘는 뭐다? 받은 읽어온 값을 숫자로 변환해 줍니다. 변환해서 리턴해 줘요. Next <clears throat> 같은 경우는 그냥 문자열 그대로 string으로 리턴을 해줬잖아요. 그죠? 근데 next int method를 쓰시면 여러분이 입력한 값을 숫자로 변환해서 숫자로 리턴을 해줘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string 해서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숫자로 변환해서 int로 리턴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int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지우고요. 요게 일단 요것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또 이렇게 12 그럼 이제 여기 12가 들어오겠죠? 정말 숫자인지를 보시려면 산술연산 해보시면 돼요. 당연히 얘가 int니까 산술연산 되겠죠? 그래서 내가 입력한 값 10이랑 10이랑 더해서 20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 개 하고 싶으면 공백을 기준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1, 12, 13 이렇게 입력하면 하나씩 가져올 수 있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요 세 개만 쓰실 수 있으면은 만드는데 큰 지장은 없으실 겁니다. Next, next line, 그리고 next int. 요거는 숫자 변환, 요거는 공백 기준, 요거는 줄바꿈 기준. 앞에 두 개는 문자열에 대한 얘기고요. 그러니까 다 문자열에 대한 얘기인데 얘는 그 문자열을 숫자로 바꿔서 리턴해 준다. 딱 요 차이만 있는 겁니다. 자, 뭐 그래서 아주 간단한 단순한 문제 한번 스캐너 이용해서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페이지를 새로 고침 해보세요. 자, 뭐 스캐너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스캐너를 직접 한번 다루어 보세요.